자, 아까는 linear fashion에 대해서 알아봤고 지금은 지금부터는 circular fashion 되겠죠? 자, circular fashion is inspired, 영감을 받았습니다. By principle, principle는 원리죠. 원리에 의해서. Of circular economy, 순환 경제의 원리에서 영감을 받았고 sustain, 어, sustainable development, sustainable 하면 지속 가능한, 아까 했죠. 지속 가능한 발전의 원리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이 순환 경제는 예, 기본으로 합니다. On limiting, 제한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죠. 쓰레기를 제한하고 keeping resources, 자원을 어, 유지하고 자원을 자원과 원료를 사용 계속해서 사용하고 그다음에 reusing them, 재사용하는 것을 예, 목 기본으로 합니다. In circular model, 순환 모델에서 우리는 만들, 만들고 사용하고 재사용합니다. 원료를 for as long as, as long as는 뭐뭐 하는 한, as long as possible. 어, 아 여기서 as long as는 접속사가 아니라 as as 원급 비교네요. 뭐뭐만큼 길게. Possible to extract their maximum value. Extract는 추출하다. 그것들의 최대 가치를 추출하기까지 가능한 한 길게 사용하고 만들고 재사용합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므로 옷과 직물들은 생산되고 사용되고 그리고 재사용됩니다. To minimize waste. Minimize는 최소화하다. 쓰레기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사용됩니다. 자, it is a renewable approach. 자, 그것은 renewable 하면 재사용, 아, renewable 하면 재사용이 아니라 재, 그렇죠. 아, renewable 재해석되는 거죠. 새롭게, 다시 새롭게 하는 거니까. 자, 이것은 어, 어떤 재생 가능한, renewable 하면 재생 가능한 접근법입니다. To reduce the fashion industry's environmental impact. 이 줄이기 위한 어, 패션 산업의 환경 영향을 영향력을 줄이기 줄이는 재생 가능한 줄이는 재생 가능한 접근 방법입니다. Circular fashion, 이 순환 패션은 제공합니다. Numerous benefit. Benefit 하면 혜택. 많은 혜택을, numerous 하면 많은이죠. 많은 혜택을 제공합니다. 먼저 extending, extend 하면 확장하다, 늘리다.
늘리는 것. The lifespan of fibers. 예, 수명입니다. lifespan 하면. 예, fiber 하면 섬유죠. 섬유의 수명을 늘리는 것은 심오하게 줄어들게 합니다. 직물 쓰레기를. 자, 콤마 ing니까 또 분사 구문이죠. 그리고 혜택을 줍니다. 환경에 혜택을 줍니다. 두 번째로 circular process. 이 순환 과정은 utilize, utilize 하면 활용하다 뭐 이런 뜻이에요. 활용합니다. chemicals, 화학 제품과 원료를 safe, 안전하게 이용합니다. 안전하게 이용합니다. 인간의 건강과 그리고 환경에 안전한 어떤 어, 화학물과 제품들을 이렇게 사용합니다. 원료를 사용합니다. 이 safe라는 게 형용사죠. 근데 형용사 뒤에 요 애들이 붙어 있으니까 우리 이거 이 목적어가 긴 거 이때는 뒤에서 수식한다. 부스터에서 배웠어요. 그래서 요 safe라는 형용사 구가 앞에 있는 material과 chemicals 뒤에서 꾸며줘서 목적어가 길죠. 네. 이러한 관행은 보호합니다. 환경과 환경을 보호하고 consumer health, 그 다음에 어, 소비자의 건강을 예, 보호합니다. 세 번째로 원료는 regenerated, 재생산하다라는 뜻입니다. regenerate, 재생성하다라는 뜻이니까 재생성됩니다. Instead of being disposed of, 자, dis, be disposed of 하면 버려지다, 폐기되다 뭐 이런 뜻이에요. 버려지는 것 대신에 재생성되고 그리고 그것은 가능하게 합니다. Their long-term use, 장기간 사용을 가능하게 합니다. 밑에 나와 밑에 보면 요 순환 어, 패션 산업의 어떤 예, 도표가 이렇게 나와 있죠. 이렇게 계속해서 돌아간다. 아까는 선형에서 아까 그림은 여기에서 끝나가지고 돌아가는 게 아니라 여기를 다시 사용, 아, 다시 그 원료를 또 추출하고 이렇게 해서 다시 생산해내는 거라면 얘네는 썼던 걸 계속 쓰는 거예요. 썼던 걸 계속 쓰는 거. 그게 차이점입니다. 자, 육십사 쪽으로 가세요. The rise of circular fashion. 이러한 부상, 부상이에요. 부상. 떠오름. Of circular fashion is uh, facilitated. Facilitate 하면 어, 촉진시키다.
촉진하다는 수동태니까 촉진되었습니다. By new technology and ideas. 새로운 어, 기술과 생각으로 촉진되었습니다. 원료는 일반적으로 사용되었어요. In clothing. 옷에 사용돼, 사용된 일반적으로, 아, 얘가 동사가 아니네요. 뒤에 동사는 are이죠. 네. 그래서 이게 피피죠. 사용된 원료. 이 옷에서 사용된 원료들은 are not eco-friendly, 친환경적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필요로 하기 때문이죠. Considerable, 상당한 자원을 필요로 했기 때문이고 종종 break down, 예, 부서지는 거죠. Slowly, 아주 천천히 부서 분해되는 거죠. 분해되기 때문에 어, 친환경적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이 발생시키는 거죠. 필요성을. Eco-friendly textile alternative, alternative 하면 대안. 이러한 섬유 직물 대안을, 친환경적인 직물 대안을 필요로 하게 된 이유입니다. Currently, 최근에 예, 회사들은 개발하고 있습니다. 재활용된 섬유를 개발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어떤 섬유, 섬유냐면 추출된 섬유입니다. From agricultural waste product. Agricultural 농업의 폐기물, 아, 폐기물, 폐산물이죠. 어, 농업 폐기물에서 추출된 섬유들을 개발하고 있는데 예를 들면 농업 폐기물이 뭐냐면 이파리, 껍질, 그리고 씨앗과 같은 이런 농업 폐기물로부터 나온 섬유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한 회사는 사용합니다. 어, 나노 테크놀로지를 사용합니다. 나노 기술을 사용하죠. To make soft material. 아주 부드러운 원료를 만들기 위해. From orange peels. 오렌지 껍질로부터. 또 다른 회사는 만듭니다. Fabric 하면 마찬가지 섬유죠. 섬유를 만듭니다. From kapok tree seeds. 어떤 이 카폭 나무의 씨앗으로도 섬유를 만듭니다. 여기 나와 있어요. 이렇게. 어, 약간 목화씨 같죠. 그쵸? 네. The tree, 이 나무는 자랍니다. 잘 자라요. In poor soil. 아주 좋지 않은 땅에서도 잘 자랍니다. Without needing much water. 아주 많은 물 필요 없이 잘 자라고 이러한 새로운 섬유들은 생산합니다. 더 적은 쓰레기를 생산하고 지속됩니다. 긴 시간 동안. 그리고 분해됩니다. 쉽게. 이렇게 되겠죠. 자, in addition to. In addition to 하면 뭐뭐 외에도 이러한 기술 외에도, 이러한 제조공법 이외에도 기술은 will improve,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In such a way, 어떠한 방식으로, 어떤 방식이냐면 it may become normal, 일반적 일반적으로 되는 to produce 어, 일반적인 어떤 보편화될 수 있, 있게 될지도 모르는 방향으로 보편적으로 옷을 생산할 수도 있는 방법으로 어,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오로지 사람들이 그것들을 오더, 주문할 때만 일반적으로 아, 생산, 옷을 생산하는 것을 보편적으로 하게 하는 방식으로 어떤 어, 기술이 발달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옷이 필요 없는데도 사는 게 아니라 아, 필요할 때만 옷을 사는 거죠. 자, 이러한 make to order, 이러한 주문 생산입니다. 주문 생산 방법은 will cost more, 비용이 더 들지만 less money, 더 적은 비용이 will be spent, 소비될 겁니다. On maintaining offline stores, 유지하는데, 오프라인 매장을 유지하는 데는 더 적은 비용이 예, 사용될 거다. 그리고 쓰리디 테크놀로지가 will enable people to see, 사람들이 보게 하는 것을 가능하게 할 겁니다. 어떻게 옷이 맞을지 온라인에서 without trying them on in store, 그 가게에서 입어보지 않고도 온라인에서 옷이 잘 맞을지를 사람들이 볼 수 있게 해줄 겁니다. In the long run, 장기적으로 봤을 때 혁신, 생산과 판매에서의 혁신은 촉진시킬 겁니다. 이러한 지속 가능한 패션을. 그리고 상당히 줄일 겁니다. 원료 쓰레기들을. 그리고 logistics emissions, logistics 하면 물류입니다. 물류. 물류에서 나오는 emission 하면 배출, 뭐 배출 가스나 이런 것들이 있겠죠. 물류 배출을 굉장히 줄이게 될 겁니다.